돈은 좀 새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아, 돈.
네, 금전은 조금 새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위험한 투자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잠원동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서천사 삼천 초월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저희 을사년에 닭띠 운세 한번 갖고 왔어요.
네. 닭띠분들.
네, 닭띠분들 올 한해 좀 전반적으로 어떠실까요?
닭띠분들은 안정적인 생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회사원이 많으실 것 같고, 혹은 가정주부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주부이신 분.
네, 어린 친구들을 본다면 그냥 일반적으로 대기업 혹은 회사를 입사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조금 많을 것 같고요.
어,
안정적인 생활이 제일 먼저 뜨네요. 네.
안정적인 생활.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바로 나이대별로 살펴볼게요.
네.
먼저 21살 을유생이에요.
친구들은 학업에 있어서는 뭔가 다시 시작해야 되는 분들이 조금 계실 것 같아요.
다시 시작한다.
다시 시작이라면 혹시 재수나 혹은 지금 다니던 게 만약에 내 마음에 들지 않아.
음, 음.
좀 그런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부모님이 떠요.
부모님?
네, 부모님한테 조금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랑 혹시 떨어져 사시는 분들은 특히나 좀 전화를 자주 하시고 건강에 조금 힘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살펴보셔야겠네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으로는 33살 계유생이에요.
계유생. 인연으로 골칫거리가 생긴다 하시거든요.
네.
네, 인연으로서 조금 골칫거리가 생길 수 있다. 친구들과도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고, 사귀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랑도 조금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다 해요.
음.
그렇지만 만약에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고 이 인연이 정말 평생 갈 인연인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내 주변의 인간관계를 한번 정리하는 시간이 되면은 본인에게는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45살 신유생이에요.
신유생. 집을 매매를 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이사를 하시려는 분들은 좋은 문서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근데 돈은 좀 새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아, 돈.
네, 금전은 조금 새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위험한 투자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다음으로는 57세 기유생이에요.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더 많이 뜨네요. 뭔가 남성분들이 조금 더 건강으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건강으로.
네, 근데 여자분들은 올 한 해는 조금 활동적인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밖으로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시거나 여가생활을 지내시거나 너무 집안에만 계시는 것보다는 밖에 나가서 생활을 하시고 활동을 하시는 게 본인 자신에게도 좋은 거라고 그렇게 뜨고요.
어. 음.
남자분들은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운동 이런 거 뜨거든요. 그래서 혹시 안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조금 챙겨서 하시고, 사실 이분들은 올 한 해는 딱히 큰 이벤트는 보이지는 않아요. 예, 조금 그냥 잔잔한 한 해가 될 수 있는데 이분들은 사실 이게 제일 편안하거든요. 아무 이벤트가 없는 게 사실은 그것도 복이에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좀 편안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69세 정유생이에요.
정유생. 사람 사이의 관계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혹시라도 주변 사람들이랑 모임을 갖거나 친구들과 만남을 자주 갖는 분이 있다면 조금 횟수를 줄이셔도 될 것 같아요. 올 한 해는.
네.
그리고 사람들과의 만나는 접촉을 너무 많이 굳이 필요치 않으시다면 하지 않으시는 게 올 한 해는 조금 안전하게 가는 길이다라고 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닭띠 운세 한번 다 살펴봤는데요.
네.
닭띠분들께 한 말씀만.
닭띠분들 올 한 해 뭔가 인간수가 제일 많이 떠요. 네, 모든 연령대를 봤을 때 이런 거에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안정적으로 잘 가시는 한 해가 다른 걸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인간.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띠로 돌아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ello everyone who is watching my channel. This is 서천사 삼천 초월, which is my name, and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my channel again. And I'm a shaman who is serving my spirits, my 할아버지 and 할머니. So if you need any consult on or advice in your life, if you're having a hard time or if you don't, I can always help you with English as well. So if you are planning on visiting Korea, or if you can contact me online or on the phone, anything is okay. Just let me know. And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again. And please subscribe my channel. Thank you.